반갑습니다. <coughs> 저는 1950년생이며 7남매의 장남입니다. 고향은 만덕산 훈련 아래 동네인 중길교당 자리가 제가 태어난 곳입니다. 그 당시 만덕산에는 아무 건물도 없고 그냥 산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가시다 보면 우측에 조그마한 건물이 한 두 군데 있을 겁니다. 그 자리에 조그마한 건물 하나가 하나의 연세가 많으신 교무님 한 분만 계셨어요. 그때 당시에는. 그래 이제 저희들이 시간이 좀 나고 친구들하고 이렇게 어울리면은 거기를 자주 놀러 가곤 했어요. 가서 보면은 공부하러 오신 분들만 간혹 몇 분 계시고 그 외에는 전혀 사람이 없었어요, 거기에. 그러다 제 나이가 이제 한 20살 초반쯤 돼가지고 부모님께서는 저희를 온 가족이 서울로 이사를 하게 됐습니다. 시골 사람이 서울에 가서 생활한다는 건 상당히 적응하기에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도 잘 극복을 해서 서울 생활에 잘 무난히 넘기게 됐습니다. 바쁘게 정신없이 이렇게 살다 보고 앞만 보고 살다 보니까 제 나이가 벌써 세월이 흘러 60이 넘게 됐어요. 해가지고 고향에 와서 한번 살아보면 하는 생각이 들어 가족들하고 의논한 끝에 가족들이 전부 반대를 하는 거예요. 고향에를 지금 가봐야 옛날 있던 친구도 없고 다 사람도 없는데 뭘 고향 먼 데까지 가려고 그러냐고 전부 반대를 하는 거예요. 그래 이제 설득과 설득하는 끝에 집사람하고 같이 내려오기로 합의가 됐어요.
막상 고향을 내려와서 보니까 6개월도 못 해갖고 이제 싫증이 나고 할 일도 없어지고, 제 나이가 그때 63인가 그랬을 때인데 그 나이에는 아직 일할 만한 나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전부 일터에 나가고 논밭에 가고 열심히들 일을 하는데, 저만 번둥번둥 이렇게 놀기가 좀 안 좋더라고요, 그게. 해가지고 저도 농사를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 끝에 농사를 시작을 했는데 계속 실패하는 거예요. 할 줄을 모르니까. 한 4, 5년 정도 실패를 하다 보니까 자연히 술과 가깝게 이렇게 지내게 되더라고요. 술 먹는 시간이 보통 뭐 시도 때도 없이 이렇게 한 잔씩 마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질서가 없어지고 생활 리듬도 깨지고 무의미한 생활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생각 끝에 나도 제가 이제 종교가 하나도 없었는데 나도 종교를 하나 가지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마침 교당 앞을 지나가는 중인데, 원불교가 옛날에 그 할아버지 교무님 계실 때 거기를 놀러로 다니고 해서 했던 그 생각도 있고 해가지고 원불교를 첫 번째로 생각을 했어요. 해가지고 지인께서 그 당시에 청운회장을 맡고 있던 그 변성국 씨한테 이 소개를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같이 교당을 나오게 됐는데, 저는 이 원불교를 누구한테 권유도 안 받고 또 제 스스로 이렇게 생각을 해서 택한 거니까 아무튼 내가 열심히 이렇게 다녀야 되겠다는 이런 신념 아래 교당을 나오게 됐습니다. 당시에 그 교무님께서는 법명을 받아야 되니까 주소, 성명, 생년월일을 적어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적어드리고는 그 다음 주에 나오니까 교무님께서 법명이 나와 있다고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불교를 처음인데 왜 법명이 어떻게 해서 나왔나 싶은 생각이 들어 생각 끝에 생각을 해보니까 저희 아버님께서 저를 입교를 시켜놓으신 거예요. 제가 어릴 때. 그래가지고 전혀 저는 그것도 모르고 뭐 이렇게 앞만 보고 살다 보니까 종교라는 생각도 가져본 적도 없었지만 이번에 지난 그 몇 년 동안 아주 무위험하게 살다 이런 저기를 보니까 원불교를 제가 이렇게 알게 되고 제 법명도 찾고 또 그럼으로써 그 전에는 아무 그냥 생각 없이 뭐 술 먹고 싶으면 술 먹고 놀고 싶으면 놀고 이렇게 막 그 행동을 처신을 이렇게 했는데 교당을 나오다 보니까 그런 게 없어졌어요. 이렇게 주변 사람들한테 많은 뭐랄까 이렇게 함부로 쉽게 대하지를 않고 좀 이 정중한 자세로 이렇게 임하게 되더라고요. 자연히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 법명은 심종혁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안 계시지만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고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교당을 나오면서 마음도 안정이 되고 교도님들과 친구도 많이 사귀게 되어 즐겁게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다시 농사에 도전을 했어요. 해가지고 지금은 아주 전형적인 농사꾼이 됐습니다. 앞으로도 마음 공부도 열심히 하는 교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심종혁님은 교당에 나오신 지 얼마 안 돼서 일원상 봉안도 하셨습니다. 아무튼 일원상 봉안도 하시고 언젠가는 지금 사모님이 안 나오시는데 사모님도 지금 공을 많이 들여서 교당에 나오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clears throat> 다음은 이재민 교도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시다시피 관촌 사는 이재민입니다. 제가 좀 서투르지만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금년도 지금 2월이 지났네요. 봄이 오는 줄 알았더니 날씨만 거꾸로 가는 거 다시 겨울이 오는 것 같아요. 저는 원불교를 어머님 손잡고 어머니 전 먹고 그러면서 다녔어요. 이제 청년 시절은 저 시장으로 원불교가 유산이 있다가 이사가면서 여기 교당 올 때까지 열심히 다니고 일을 했습니다. 근데 요즘에 와서는 조금 소홀해졌어요. 제 일도 좀 바쁘고 이제 핑계를 대니까 하여튼 핑계일 뿐이에요. 저는 그렇게 해서 교당을 다녔고 이제 세월이 흘러서 이제 조익은 씨 만나서 결혼해서 일남 이녀의 딸을 두고 잘 살고 있습니다. 숱한 얘기도 많겠지만 저는 이 얘기를 이 정도에서 이 얘기를 하고 말겠습니다. 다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다 많지만 우리 교당의 노래 끝으로 간단하게 마치고 교당의 노래를 부르고 전 잘 <laughs> 가겠습니다. <laughs> 이 마음 그늘질 때 불을 켜주고 허전할 때 외로울 때 힘을 얻는 곳, 지낸 일 돌아보며 깨침을 얻고 가뿐한 마음으로 돌아가리라. 하여튼 너무 간단하게 한 것 같아서 길어지지 않고 좋지요? 저 심청사달이란 말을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마음은 깨끗하고 욕심이 없어야 모든 일이 잘 이루어진다. 이 말씀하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영국 씨 오셨어요? 안 오셨어요? 시간이 많이 남아서 교무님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조아 경례.
반갑습니다. 우리 영국님이 어머니 열반하셨을 때 부의해 주신 교도님께 인사랑 하시고 또 공부하신 이야기를 하시려고 했는데 그 근무를 바꾸는 것이 참 힘들대요, 요즘은. 그래서 오면 오는데 못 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갔거든요. 이제 오면 좋은데 다음에 오시면 인사를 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어느 때든지 <laughs> 법회에 오시면 신앙수행담을 하겠다 그랬으니까 기대를 해보시고 주보를 한번 보시겠어요? 네, 주보 보시면 교리 퀴즈 문제가 있지요? 예, 교리 퀴즈 문제가 있어서 저도 8월 달에 법인절 금방 일요일 날 퀴즈데이를 한번 하려고 하는데 우리 교도님들이 어느 정도 공부를 하셨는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막 찾아보니까 한 한 30년 전에 다른 교당에서 교리 퀴즈를 대회를 했던 문제들이 좀 있어서 그걸 막 찾아봤어요. 그래서 쭉 내용을 보아하니 이 정도면 관촌교당 교도님들도 풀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일단 5문제만 풀어봤습니다. 실어봤어요. 주보에. 보시면 이제 태도에 대한 문제라고 그랬어요. 태도 1번은 태도에 대한 문제입니다. 종교는 종교마다 독특한 태도가 있어요. 유교의 교법을 신앙해온 사람들은 그 향, 그 자세가, 신앙을 하는 자세가 우리하고 조금 다른 면이 있어요. 그리고 양발의 무릎을 서로 맞대는 이른바 양반다리가 그 특징이며, 이건 우리도 양반다리를 하는데, 그리고 기독교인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두 손을 깍지 끼우듯 주님 하면서 기도하는 그 모습 있죠? 손가락을 끼고 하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태도가 그 특징입니다. 그리고 불교인들은 부처님 앞에 나아가서 결과부자를 하고 참선을 하는 태도가 그 특징입니다. 결과부자가 뭔지 알죠? 예, 그 다리를, 양쪽 다리를 다 올려서 선을 하는 그런 모습이 불교인들의 특징이고, 이에 대해 원불교인들도 태도가 있는데 어떤 태도일까요? 힌트는 자선법에 나오는 말, 그 다음에 오른 무릎 위에 왼 발을 올리는 모습, 올려놓는 모습. 뭘까요, 답이? 에? 아니, 태도, 자세, 자세에 대한 문제거든요. 뭘까요? 아니야, 이름. 반좌로 앉은 뒤에. 자선법에 나온다 그랬죠? 반좌요, 반좌. 예, 결과부자가 아니라 반좌. 아셨죠? 네, 문제 2번은 다음 태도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사람은 어떤 것을 간절히 구할 때 하늘이나 부처님이나 하나님을 향해 두 손을 모읍니다. 그리고 그 두 손을 비벼. 기도할 때 이렇게 비비죠? 청수를 떠놓고 장독대에서 어머니들이 두 손을 비벼요. 이른바 비는 손을 하는 것이에요. 비는 손을 하는 것입니다. 원불교인들도 다른 종교인들과 다를 바 없이 법신불 일원상 앞에서 두 손을 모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합니다. 특히 불교인들과 원불교인들의 기원하는 자세는 똑같아요. 예, 이와 같이 두 손을 모으는 태도를 불교나 원불교에서는 무엇이라고 할까요? 합장. 그렇죠. 합장. 두 손을 모으고 합장. 네. 3번 낱말을 맞추는 문제입니다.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기로 하면 아무리 천하장사라 해도 내 힘 가지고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내 힘도 있어야 하지만 남의 힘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 힘과 남의 힘이 잘 어우러져야 온전한 삶이 됩니다. 정전 제9장 심고와 기도에서는 내 힘을 자력이라 했습니다. 그렇다면 남의 힘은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타력. 그래서 우리는 자타력 병진신앙하는 사람들입니다. 원불교인들은, 불교인도 아마 그럴 거예요. 자타력 병진신앙. 문제 4번 다음 내용 가운데 이것은 무엇일까요? 나는 이것을 할 때 옷 매무새를 다시 합니다. 옷을 정갈하게 하고 한번 어디 구겨진 데는 없나 옷 매무새를 다시 하고, 나는 이것을 할 때 손바닥과 손바닥이 모여지게 합니다. 나는 이것을 할 때 마음 먹은 바를 마음속으로 묵묵히 고백합니다. 나는 이것을 하기 위해 아침과 저녁 각 한 차례 우주에 가득한 진리를 향해 두 손을 모읍니다. 나는 이것을 위해 천지하감지위, 부모하감지위, 동포응감지위, 법률응감지위라는 말을 하고 시작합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기도. 그렇죠. 기도. 새벽에 한번, 저녁 잠자기 전에 한번 하는 기도 혹은 심고. 기도와 심고, 그렇게 저희는 그렇게 정하겠습니다. 기도와 심고. 5번 다음의 나는 무엇일까요? 나는 모든 사람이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려 할 때 접근되어지는 것입니다. 나는 종교적 행위이기 때문에 모든 종교에서 행해지고 있습니다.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사람에게 그 사람의 정성을 따라 유력을 가져다 주는데, 특히 거짓 없이 정성을 바치는 사람에게 거짓 없이 정성을 바치는 사람에게는 더 빠르고 큰 위력을 가져다 줍니다. 각 교당에서는 월초에 나의 의식을 갖고 때로는 보름에 갖는 곳도 있습니다. 나는 무엇일까요? 기도. 네, 문제 4번은 심고고요. 문제 5번은 기도네요. 이 문제를 내신 교무님 의도를 제가 이제 파악을 했어요. 문제 4번은 심고, 문제 5번은 기도. 그래서 조석 심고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그래서 조석 하루에 두 번 한다. 그 뜻을 보니까 심고고, 많은 간절하게 원하는 사람한테 그 소원을 이루어주고 위력을 가져다 준다. 그것은 기도. 네. 그리고 6번은 다음부터. 예, 지면이 없어서 더 한 10문제 풀고 싶은데, 예, 근데 이제 주보 거기가 너무 작아요. 그리고 글씨를 줄이다 보면 우리 교도님들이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예, 오늘은 그 정도. 그리고 시일의 장단은 있을지언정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제 이렇게 문제가 나갈 수도 있어요. 기도에 대한 설명은. 아셨죠? 시일에, 그리고 또, 예, 천지에게 당한 제복은 천지에게 빌고, 부모에게 당한 제복은 부모에게 빌고, 동포에게 당한 제복은 동포에게 빌고, 이렇게 문제를 풀어갈 수도 있어요. 심고와 기도는. 그러니까 그 내용을 잘 들으시고, 이제 오늘부터 시작해서 제가 이제 문제를 자주 낼 것이고, 첫 주, 두 번째 주, 세 번째 주는 제가 이제 설교 내용을 실잖아요. 주보에. 그 개념 풀이 중심으로 해서, 예, 하면 그걸 잘 모았다가 이제 법회가 끝나면 주보가 그냥 여기에도 떨어져 있고 바닥에도 떨어져 있고 그냥 이만큼 40장을 제가 복사를 출력을 하는데 한 30장은 놓고 가시는 것 같아요. 10장만 가져가시고. 10장은 이제 기억이 잘 안 나시는 분은 챙겨서 그 알림상을 보려고 가져가시는 것 같아요. 이제 오늘부터는 꼭꼭 가져가셔서 집에서 공부를 하시고, 그리고 잘 모르겠다, 답을 난 헷갈린다 그러면 교당에 오셔서 단장님들하고 좀 문단감정 좀 하세요. 제발. 단장님은 이거 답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나는 이거라고 생각하는데 맞냐? 그래야 단별로 이렇게 나와서 교리 퀴즈를 했을 때 저요! 이렇게 안 해요. 부잡 딱 눌러가지고 불 들어오는 팀이 먼저 이야기할 수 있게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순발력도 있어야 되고 빨리 알아들어야 되고, 아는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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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딴 사람이 다른 단에서 눌러가지고 답을 말해요. 순발력도 이해력도 그리고 빨리 문제 파악을 해가지고 손으로 얼른 눌러야 되고, 이런 세 박자가 맞아야 문제를 많이 맞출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큰 상을 단원을 위해서 그 단 명예를 걸고 교리 퀴즈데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주 언제 해보셨는지 모르겠으나 더 나이 먹기 전에 한번 이런 것도 해볼 필요가 있겠다 싶어서 오늘 5문제만 풀었습니다. 감사합니다.